9월 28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 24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그 동료에게 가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아침에 말씀을 증거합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이 산헤드린에 붙들려 갔습니다. 공회 이름이 산헤드린, 72명으로 구성된 아주 제사장 출신들, 또 대제사장들, 아주 유력한 귀족들, 모든 힘을 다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까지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그런 장본인들인데 아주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다가 신문을 했는데 다행히 풀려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능력 있고 베드로와 요한이 말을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 가운데 역사하신 성령께서 저들을 풀어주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베드로와 요한은 큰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여전히 인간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는 우리와 성정이 비슷한 그런 사람들인데 성령이 역사하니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앉은 자가 걷게 되고, 그리고 공회에서 나오게 되고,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은 이 두 사람이 놓임을 받고 난 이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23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랬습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풀려났는데 임시로 풀려났죠. 위협을 받고. 자, 그랬으면 이들이 가장 먼저 가야 될 곳은 아마 집이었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부모님도 계시고 또 형제들이 있고 또 가족들이 있는 그러한 곳, 거길 먼저 갔어야 되는데 이들은 어디를 더 먼저 갔냐면 동료라 그랬어요. 동료. 이 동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사람들. 초대교회, 아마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히고 공회에 붙들려 갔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 두 제자들을 위해서 모여서 날마다 전력과 전심으로 기도하지 않았을까. 같이 염려하고 또 힘을 다하고 어떻게 하면 저들을 풀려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들을 위해서 우리가 도울 수 있을까를 아마 날마다 모여서 있었지 않겠는가. 그게 바로 초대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거길 먼저 간 것이죠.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는 동료들한테 가서, 아, 내가 풀려나게 되었다고. 난 정말 놀라운 일들을 잊을 수가 없다고. 어떻게 우리가 풀려날 수 있냐고. 저들은 우리를 죽이려고 했는데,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고. 그래서 이렇게 아무 일 없이 풀려날 수 있었다고. 하나님 힘을 주셔서 우리가 거기에 가서 절대로 굴하지 않고 겁먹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그리스도가 이렇게 하셨다고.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이분을, 이 사람을 걷게 하셨다고 담대하게 증언하고 왔어. 아마 이 사람들은 모여서 아마 신바람이 나고 박수를 치고 아마 그랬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 동료들, 동역자들, 믿음의 식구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감옥에 갇힌 베드로와 요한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그들을 이해하는 사람들이었고, 서로 위로하는 사람들이었고, 같이 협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목숨까지도 서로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동료들, 믿음의 동역자들, 믿음의 식구들, 믿음의 협력자들, 같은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러한 모습이 있는 곳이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마다 사람들이 넘쳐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서로 기도하고 그것도 서로 간절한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문제를 같이 풀어나가고 때로는 내 것을 나누면서 때로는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믿음의 동료들. 이게 여러분 교회 아닙니까? 정말로 내가 정말로 그들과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 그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여러분, 교회 가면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교회 가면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고, 교회 가면은 그런 사람들과 평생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에 우리 인생이 얼마나 값지고 기쁘고 행복한 것 아니냐 이거예요. 이러면은요, 절대로 그 교회를 떠날 수가 없고 절대로 그 믿음의 식구들을 떠날 수 없는 것이에요. 왜요? 피를 나눈 형제들보다 더 깊은 믿음의 식구들 아닙니까? 저들이 오늘 24절에 보니까 그들이 듣고 이제 다 들었어요. 너무 기쁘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제자들을, 이 형제들을 우리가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살려주셨고 우리와 함께 지금 기쁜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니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들은 전력을 다해서 큰 소리로 또 간절하게 앞으로 이들과 함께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게 해달라고, 담대하게 해달라고, 절대로 저런 사람들에게 굴하지 않도록 강한 믿음을 달라고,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전심으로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교회입니다. 이런 모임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에요. 교회가 이러한 모습을 이루면은 더 이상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누가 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갈 때에 아름다운 믿음의 식구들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그 어떤 모임보다도 더 귀한 곳, 그곳이 어디예요? 믿음의 동료가 있는 곳, 나와 함께 평생에 믿음을 가지고 서로 헤쳐나갈 수 있는 곳, 때로는 같이 희생할 수 있는 곳, 복음을 들고 어려운 길도 함께 나가면서 서로 기도해 주는 것, 때로는 목숨까지도 내어 놓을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러한 관계, 믿음의 동료, 믿음의 식구들.
저는 교회마다 이러한 모습들이 가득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믿음의 공동체가 되십시다. 믿음의 식구들이 되십시다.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함께 하고 싶은, 함께 살아가고 싶은 그러한 믿음의 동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교회예요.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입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함께 은혜 나누시길 바랍니다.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환난 핍박 끊임없어도 너는 낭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참지 못할 슬픔 있어도 기도하며 담대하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감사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라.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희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우리 이 시간에 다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앞에 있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귀한 말씀, 능력의 말씀, 성령 충만하게 할 수 있는 귀한 은혜 말씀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오니 오늘 하루도 우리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때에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고 행복하고 축복의 하루가 될 줄로 믿사옵나이다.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할 수 있는 교회, 우리가 서로 협력할 수 있는 교회, 위로할 수 있는 교회, 사랑할 수 있는 교회, 때로는 나누어 줄 수 있는 교회, 정말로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믿음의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우리 모든 가정들이 성령 충만한 가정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이 주인 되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옵나이다. 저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직장과 사업을 지켜주시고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어디 있든지 간에, 교회에 있든지 간에, 가정에 있든지 간에, 그 어떤 장소에 있든지 간에 서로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서로 위로하고 협력할 수 있는 믿음의 동료들, 믿음의 식구들, 믿음의 공동체들, 믿음의 동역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디 있든지 간에 오늘도 하나님만 믿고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